편하게 해요, 형아. 편하게.
내리막.
스타. 현짜리야 얘들아. 나 술통 안 붙는 것만 째는 중.
네.
피숏 피숏 아니야?
샷건, 샷건.
삐쇼다. 어디 샷건?
에이코 스나.
나 삐폭대기 할게 그냥.
필 유태
삐롱 폭대기 할게.
사다리 조심해, 계산.
유태상 유태상 피따기 유태상 피따기.
개구방. 나 개구방 땡길게.
사다리 사운드 났어요. 이거 B 미는 거 조심.
개구방 조심. 와, 삐로 왔어.
샷건 이거.
삐폭대기 중.
스나 바꿨다. 스나 바꿨다.
개구방 개구방 개구방.
개구방 갈게. 개낙 조심, 개낙 조심. 몰라 잠깐.
번주 번주. 반지 약간 가볼래요? 땡겼어요?
아니요, 반지하 있어요. 저 반지하 있어요. 뭐야, 반지하 있는데?
반지하 반지하 이거 모른다 했잖아.
반자 끌려가는 중.
쌀, 살라플.
유태상 필이야?
개구까지.
반자 다운 반자 다운.
살라플 하나, 살라플 하나.
야, 대문 낙하 조심, 대문 낙하 조심.
어 뭐야? 땡보 닦아. 어? 아, 필,
어디로?
대문아까 필 필 필 필 필 필.
피삼십, 피삼십, 피삼십.
어?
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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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으로 반자 쪽으로 갔어.
스나, 스나, 쌀적 스나, 쌀적 스나.
둘 다, 둘 다 필, 둘 다 필.
쌀적 스나.
쌀적스나 피따길이야. 그리고 피삼십칠.
다시 사운드 나는데.
나 대문 낚시 중.
계산 가봐 계산 계산.
어, 계산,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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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어디로? 어디로?
계산. 못
개구롱 열었어.
삐가는 모션이야?
찍었어, 못 찍었어, 못 찍었어.
개구롱 열었어.
삐롱 열었어.
개구롱 열었어 일단. 어.
개구롱. 오케이.
개구롱 열었었다고.
음, 음, 오케이, 오케이.
둘 다 필 아니야 이거?
맞는 것 같아.
삼십칠에 피 일.
얘가 필이야. 얘가 피딱일이야.
삼십칠. 아니, 피삼십칠. 예, 나.
아 얘가 피삼십이야?
네, 반응 개빨라요.
아씨. 뭐야?
와, 너무 신났네.
될것 같은데?
네. 뭐.